정부가 축산물에 대한 농약 사용을 근절하기 위해 강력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살충제 성분 검출 달걀 사태가 빚어지면서 축산물 안전관리 강화의 필요성이 커진 데 따른 조치인데요. 농식품부는 관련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축산법 위반 농가의 허가 취소나 과태료 부과 등 강력한 행정처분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권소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앞으로 축산물에서 살충제 등 농약이 검출된 농가는 최대 허가 취소 처분을 받게 됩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축산법 시행령 개정안을 최근 입법 예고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살충제 성분 검출 달걀 사태가 빚어지면서 축산물 안전관리 강화의 필요성이 커진 데 따른 것으로 농식품부는 이번 조치로 축산 농가의 경각심을 높여 축산물 농약 사용을 근절할 방침입니다. 이번 개정안에선 살충제 등 농약을 사용한 축산 농가에 적용하는 행정처분 기준이 신설됐습니다. 이에 축산물 위생관리법에 따라 잔류농약 검사 결과 부적합 판정을 받은 농가는 위반 횟수별로 일 회 영업정지 일 개월, 이 회 영업정지 삼 개월, 삼 회 위반 시엔 허가 취소가 내려집니다.
기존에도 동물 농약 사용을 위반한 경우에는 허가를 취소하는 등 유사한 규정이 있었습니다. 이 제도는 축산물의 농약에 대한 안전을 강화하여 소비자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도입하였으며 축산물 위생관리법의 검사 결과 불합격 판정을 받은 경우에 적용됩니다. 일, 이 차 위반 시에는 영업정지 처분을 하고 삼 차 위반 시에 허가를 취소토록 하였습니다.
아울러 지난 팔월 축산법 개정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장이 축산법 위반 농가에 영업정지 처분 대신 부과할 수 있는 과징금의 업종별 금액도 결정됐습니다. 과징금 부과액은 업종과 연간 매출액, 가축 사육 규모에 따라 달라집니다. 사육 규모 열 마리 미만 한우 농가는 영업정지 하루당 만 원을, 오백 마리 이상 한우 농가는 팔십이만 원이 부과됩니다. 하지만 과징금이 천만 원 이상이거나 지자체장이 재해나 사업 여건 악화 등의 이유로 전액 일괄 납부가 어렵다고 판단한 농가는 납부 간격을 사 개월로 조절하거나 삼 회 이내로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. 한편 농식품부는 입식 사전 신고를 하지 않은 축산 농가에 대한 과태료 부과 기준을 담은 가축 전염병 예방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도 최근 입법 예고했습니다. 개정안에 따라 사전 신고 없이 가축을 입식한 농가는 위반 횟수별로 일 회 백만 원, 이 회 이백만 원, 삼 회 이상 위반 시엔 오백만 원이 부과됩니다. 엔비에스 뉴스 권소환입니다.